오늘도 당직이야?
나 이제 그 집에 안 가.
아, 이건 또 무슨 소리야.
고객님이 전화를 받을 수 없어.
아니, 이제 집에 안 들어오겠다니. 그게 무슨 소리냐고.
이혼해.
뭐라고?
이혼하자고.
아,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?
갑자기 아니야. 벌써부터 생각은 하고 있었어.
애니 때문에 그래? 그거 오해야. 그 기사 다 거짓말이라고.
소리 일은. 그것도 오해야?
아니, 애 들으라고 일부러 한 말 아닌 거 알잖아.
소리 두고 거래하려던 건 사실이잖아. 오늘 일 보고 더는 미루지 말아야겠다는 생각 확고해졌어. 이혼해.
누구 맘대로? 누구 맘대로?
네가 왜 내 집에 발을 들여놔?
아, 어머니.
어머니? 어디서 터진 입이라고 아무 말이나 짓거려?
아, 그거 다 오해예요. 생각하시는 그런 일 없었습니다.
오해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
어머니. 아,
나쁜 놈의 새끼.
아 진짜 왜 이러세요?
네가 사람이야? 어떻게 사람의 탈을 뒤집어 쓰고 그딴 짓을 할 수가 있어? 쌍둥이 자매를 오가면서?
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다 필요 없으니까 내 집에서 나가! 나가 당장!
아, 진짜 왜 이러세요? 저 주홍이 속인 적 없습니다.
민영이의 그의 언니한테까지 희한한 짓을 해놓고는 주홍이를 속인 적이 없어.
애니하고는 정말 아무 사이 아니고요. 민영이랑 있었던 일? 그거 다 주홍이도 알고 있었다고요.
뭐가 어째? 이제 하다 하다 거짓말까지 해?
우민영이랑 있었던 일 다 알고도 결혼하자고 달려든 게 백주홍이란 말입니다. 소리가 제 딸인 거 알고도 저 이용하겠다고 결혼한 게 백주홍이에요.
그만해!
뭐야? 누가 누구 딸이야?
너 어림없는 생각 하지도 마. 이혼할 생각? 절대 없으니까 땡깡 다 부렸으면 집으로 들어와.